안녕하세요. 건강한 일상을 위한 따뜻한 한 걸음 시니어라이프온입니다. 여러분 혹시 이런 말 들어보신 적 있으신가요? 당뇨는 조용한 병이다. 소리 없이 찾아와 몸 구석구석을 무너뜨린다. 당뇨병. 많이 들어보셨죠? 그런데 정작 당뇨병이 뭔가요? 하고 물으면 음, 혈당이 높은 거 하고 대답하시는 분이 많습니다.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만으로는 너무 부족해요. 오늘 이 영상에서는 당뇨병이 왜 무섭고 어떻게 예방하고 관리할 수 있는지를 정확하게 그리고 쉽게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 이야기, 당뇨병이란 무엇인가요? 당뇨병은 혈액 속의 포도당 농도가 비정상적으로 높은 상태입니다. 우리가 밥을 먹으면 탄수화물이 포도당으로 바뀌고 이 포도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 에너지로 사용됩니다. 그때 필요한 것이 바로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입니다. 그런데 이 인슐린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부족하면 포도당이 혈액에 그대로 남아 혈당이 높아지는 거예요. 이 상태가 지속되면 당뇨병이 되는 겁니다. 당뇨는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어요. 제일형 당뇨. 인슐린이 거의 생성되지 않아 외부에서 주사로 보충해야 하는 경우입니다. 주로 청소년기나 어린 나이에 나타납니다. 제이형 당뇨. 가장 흔한 유형으로 인슐린이 있어도 제대로 작동하지 않거나 부족한 상태입니다. 대부분 성인이 되어서 진단됩니다. 그리고 공복혈당장애라는 당뇨 전단계도 있어요. 혈당은 살짝 높지만 당뇨병은 아닌 상태. 방치하면 수년 안에 당뇨로 진행될 수 있죠. 두 번째 이야기, 어떻게 진단되나요? 정확한 진단 기준은 다음과 같아요. 공복혈당 백이십육 밀리그램 퍼 디알 이상, 식후 두 시간 혈당 이백 밀리그램 퍼 디알 이상, 당화혈색소 육 점 오 퍼센트 이상. 이 중 하나만 해당돼도 당뇨병으로 진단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당화혈색소라는 게 낯설 수 있어요. 이건 지난 이에서 삼 개월간의 평균 혈당을 보여주는 지표예요. 그래서 최근 혈당은 정상이었는데 하는 분들도 당화혈색소가 높게 나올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몸에서 보내는 경고 신호들. 당뇨병의 무서운 점은 처음에는 증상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조용히 진행되다가 어느 날 갑자기 합병증으로 나타나죠. 그래도 우리 몸은 신호를 계속 보내고 있어요. 다음과 같은 증상이 있다면 주의하셔야 합니다. 자주 목이 마르고 물을 많이 마시게 된다. 소변을 자주 본다. 밤에도 여러 번 깬다. 피로감이 심하고 이유 없이 체중이 줄어든다. 상처가 잘 낫지 않는다. 시야가 흐릿해진다. 이 중 하나만 있어도 혈당 검사를 받아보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이야기, 당뇨병이 위험한 진짜 이유, 합병증. 당뇨병이 무서운 이유는 단순히 혈당이 높아서가 아닙니다. 합병증 때문이에요. 혈당이 높아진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혈관과 신경이 손상되기 시작합니다. 그 결과 다음과 같은 합병증이 생길 수 있어요. 당뇨망막병증.
시력을 잃을 수 있습니다. 실명 위험도 있습니다. 당뇨병성 신증. 콩팥 기능이 망가져 결국 투석 치료를 받아야 할 수도 있어요. 당뇨발. 발의 감각이 무뎌지고 상처가 생기면 괴사로 이어져 절단까지 할 수도 있습니다. 심근경색, 뇌졸중. 심장과 뇌혈관도 손상되면 생명까지 위험해질 수 있습니다. 치매. 최근 연구에서는 당뇨병과 인지기능 저하, 치매와의 연관성도 강하게 지적되고 있어요. 그렇다면 이 무서운 합병증을 막기 위해 우리는 어떤 생활을 해야 할까요? 다섯 번째 이야기, 혈당을 지키는 아홉 가지 생활 습관. 지금부터는 누구나 실천할 수 있는 생활 속 당뇨 예방 및 관리 전략 아홉 가지를 알려드릴게요. 일. 식사를 바꿔보세요. 백미 대신 현미나 잡곡밥. 단 음식은 줄이고 채소를 식사의 절반 이상으로, 지아이 지수가 낮은 음식 콩류, 고구마, 해조류 등을 활용하세요. 꼭꼭 씹고 천천히 먹는 습관도 중요해요. 이. 하루 삼십 분 이상 걷기. 혈당은 움직이면 내려갑니다. 걷기, 실내 자전거, 체조 등 부담 없는 운동부터 시작하세요. 매일, 보다 꾸준히 가 더 중요합니다. 삼. 충분한 수면. 수면이 부족하면 인슐린 저항성이 증가합니다. 하루 육에서 여덟 시간 정도의 숙면을 유지해주세요. 사. 스트레스 관리. 스트레스 호르몬은 혈당을 올립니다. 좋아하는 음악 듣기, 명상, 심호흡, 산책도 좋습니다. 오. 체중 감량. 과체중인 경우 체중이 오 내지 십 퍼센트만 줄어도 혈당은 확실히 개선됩니다. 복부 비만은 특히 더 위험하다는 점 꼭 기억해주세요. 육. 물을 충분히 마시기. 수분 부족은 혈당을 진하게 만듭니다. 하루 일 점 오에서 이 리터의 물을 천천히 나눠 마셔주세요. 칠. 일정한 식사 시간 유지. 규칙적으로 식사하면 혈당의 급격한 상승을 막을 수 있습니다. 야식과 과식은 피해주세요. 팔. 알코올과 흡연 줄이기. 술은 혈당을 불안정하게 만들고 흡연은 인슐린 저항성과 혈관 손상을 악화시킵니다. 구. 정기적으로 검진받기. 공복혈당, 당화혈색소 수치를 꾸준히 체크하세요. 정기검진은 예방의 시작입니다. 다음은 실천 사례를 통해 희망적인 이야기 한번 나눠볼까요? 여섯 번째 이야기, 실천으로 변화한 사람들의 이야기. 첫 번째 사례는 육십일 세 여성의 사례입니다. 이분은 건강검진에서 당화혈색소 육 점 사 퍼센트라는 결과를 받고 의사에게 당뇨 전단계라는 말을 들으셨습니다. 그때부터 하루 이십 분씩 걷기 시작하셨고 밥은 반 공기만 드시며 채소를 듬뿍 넣은 식사를 했다고 해요. 삼 개월 후 혈당은 정상으로 돌아왔고 당화혈색소도 오 점 구 퍼센트로 떨어졌습니다. 매일 한 걸음이 내 몸을 살린 거였어요. 라는 말이 인상 깊었어요. 두 번째 사례는 육십팔 세 남성 이야기입니다. 이분은 당뇨 진단을 받고도 처음엔 심각성을 잘 몰랐다고 해요. 하지만 발가락 끝이 저리고 시야가 흐릿해지면서 심각성을 느끼고 본격적으로 관리에 들어갔습니다. 음식 일기를 작성하고 저녁마다 한 시간씩 아내와 걷는 것을 습관화했어요. 육 개월 후 약 복용은 그대로였지만 혈당은 안정되었고 체중도 오 킬로그램 감량에 성공했습니다. 이젠 약이 아니라 내 습관이 내 몸을 지켜줘요. 이 말이 참 감동이었죠. 마지막 이야기 마무리하며 여러분, 당뇨병은 조절 가능한 질환입니다. 그리고 예방 가능한 질환이기도 합니다. 혈당 수치를 낮추는 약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매일같이 하는 식사, 수면, 움직임이야말로 혈관 건강을 좌우하는 진짜 열쇠입니다. 당뇨병은 단순한 병이 아니라 삶의 방향을 바꾸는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 지금 작은 실천 하나가 내일의 건강을 지켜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부탁드릴게요. 건강한 일상의 시작, 시니어 라이프온이 함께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